뭐 하려고?
이 롯데리아에서 신제품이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다 갖고 왔지.
그래서 햄버거 뭔데?
이 햄버거는 아닌데 이건
아, 됐고! 거기 햄버거가 있는데 뭐가 아니야?
아니 이건 저기요.
나폴리 마피아 모짜렐라 버거 토마토 바질?
이 그래요 그거.
너 그거 유튜브 커뮤니티에 리뷰했잖아.
이 이건 저기 했잖여.
아, 됐고! 영상에 나온 적 없다고 좀 풀어서 말해.
다 알아들으면서.
신제품은 뭐야?
이 못난이 치즈 감자 배달은 사천삼백 원이더라고.
얼마야? 특징은 뭐야?
못난이 감자를 써서 만든 mashed potato를 튀겨서 체다 크림치즈랑 옥수수 콘 넣었대야.
이제 먹어봐.
감자는 이렇게 시게 들었시오. 음.
못난이 치즈 감자 맛은 어때?
양념이 살짝 되어있는 mashed potato에다가 치즈볼하고 옥수수랑 같이 먹는 맛.
감자 맛은 진해?
이 감자 많이 들었냅니다. 감자 맛 찌냐.
치즈 소스 달거나 짜지 않아?
치즈 맛만 딱 적당히 나.
나폴리 마피아 모짜렐라 버거 토마토 바질은?
이 토마토 소스 새콤달콤하니 바질향도 잘 나고 치즈 맛도 잘 느껴지고 딴 것보다 번이랑 소스가 좋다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이거 삼천오백 원이면은 햄버거 먹을 때 같이 시켜 먹을 만 하거든? 사천삼백 원은 좀 저기 하자녀?